자, 402번이야. 두 집합 x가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y는 5보다 크거나 같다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 fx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k 일 때 얘가 1대1 대응이 된대. 얘를 만족시키는 상수 k의 값을 물어보지. 근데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나? 2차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인데? 아래로 볼록인데 뭐 그래프 자체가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잖아. 됐어? 자, 근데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1대1 함수가 안 되는데 1대1 대응이 되려면 뭐만 가능하냐면, 맞지? 한쪽만 그려지면 돼. 뭐? 축을 기준으로 왼쪽 하나만 맞지? 왼쪽 하나만 그려지거나 또는 뭐 오른쪽 하나만 그려지면은 봐봐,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지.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지. 그래서 한쪽만 그려진다면 1대1 대응이 돼. 됐지? 그건 뭐 축을 기준으로야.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그래프가 x하고 y, 즉 정의역하고 공역을 그려봐야 될 거 아니야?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럼 맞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하고 y는 5보다 크다. 여기 y는 5보다 여기를 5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면서 y는 5보다 큰 범위는 어디냐면 요만큼 여기 맞지? 여기 요만큼이지. 그래서 저기 있는 저 범위 안에서 우리가 뭐 이 있는 2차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그래프를 k 조건 한번 찾아보래. 됐어? 자, 그러면 똑같이 이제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여기가 마이너스 1하고 1이 마이너스 1하고 뭐야? 자, 그럼 2차 함수가 그래프가 그려질 건데 2차 함수의 그래프가 한쪽만 그려진다고 아까 얘기했지. 왼쪽 하나가 그려지거나 오른쪽 하나가 그려지는데 내가 왼쪽 하나를 그린다고 생각해봐. 여기 구간에서 왼쪽 하나를 그리면 왼쪽 하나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왼쪽 하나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이렇게 그려지면 맞지? 그려지면은 함수가 안 돼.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실제로 계속 올라가서 갈 것 같지만 실제로 이게 뭐 넘어가거든. 계속 뭐 x 값을 계속 줄여버리면은 y 값이 계속 올라갈 거니까 넘어가 버려. 그리고 또 뭐야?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다 비어버렸지. 비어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쏘지를 못해. 그래서 함수가 안 돼. 맞지? 그래서 뭐 오른쪽에 있는 아이들이 그려져야 돼. 자, 오른쪽에 있는 아이들이 그려져야 되는데 또 이렇게 붕 떠 있으면 여기 있는 아이들이 쏘질 않겠지? 그럼 얘네를 붙여줘야 아마 모든 아이들이 쏠 거야. 자, 그럼 붙여줄 건데 어디 붙여줄 거냐면 여기 있는 뭐 y축에 붙여줄 건데 x는 마이너스 1을 붙여줄 건데 이렇게 붙일 수 있고 맞지? 또 어떻게 이렇게 붙일 수 있고 또 어떻게 가능해? 그 사이 적절한 얘가 되겠지. 결과적으로 뭐가 되겠어? 그 사이에 뭐 1번이 안 되고 2번이 안 되고 뭐 3번이 될 거야. 자, 그럼 1번하고 2번이 왜 안 되는지를 보자고. 자, 1번이야. 1번은 생각을 해보면 1번에 있는 이 아이들은 맞지? 이 아이들은 쏘는 아이들 보면 모든 아이들이 쏘긴 했어. 모든 아이들이 쏘기 때문에 함수 자체는 또 되지. 함수 자체는 되는데 1번에 있는 아이들은 체크를 해보면 y값 맞지? y값들을 체크해보면 y값들이 뭐 다 대응이 되는데 어디야? 요만큼이 치역이고 맞지? 공역이 어디야? 이만큼이지. 공역이랑 치역이랑 다르지? 어디가 비었어? 이만큼이 비었잖아.
맞지? 이만큼은 비었어. 그래서 뭐 치역하고 공역이 달라. 1번에 있는 아이들은 뭐 치역하고 공역이 다르다고. 그럼 이 빈 공간을 채워주기 위해서 뭐 해야 돼? 얘는 내려와야 돼. 맞지? 쟤는 내려와야 되고 그 다음 2번에 있는 아이들은 생각을 해보면 2번에 있는 아이들은 보면은 치역하고 공역을 생각하기 위해서 치역하고 공역하고 생각하기 위해서 치역을 한번 체크를 해보니 맞지? 2번에 있는 아이들은 치역은 다 이렇게 맞지? 치역은 다 되고 맞지? 치역은 다 체크가 되어서 이만큼이 치역이고 공역은 어디야? 이만큼이잖아. 어? 치역하고 공역하고 같은데? 치역하고 공역이 같고 아까 원래 체크했었던 뭐 가로선에 다 한 점에서 만나니까 1대1 함수가 되지. 어? 치역하고 공역도 같고 1대1 함수도 다 되는 거 아니야? 다 되는 거 아닌가? 근데 2번은 뭐가 안 되냐면 빈 공간이 생겨. 지금 보여? 빈 공간이 생겨. 어디? 요만큼이 빈 공간이지. 그래서 이 빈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이 아이들은 어디로 쏴야 돼? 2번이야. 1번 말고. 이 아이들은 쏠 공간이 없잖아. 대응되는 y 값들이 없어. 그래서 뭐 2번은 함수 자체가 되지 않는다고. 맞지? 함수 자체가 되지 않아. 2번은. 맞지? 그래서 1번은 치역하고 공역이 달랐다면 2번은 뭐 함수가 되질 않아. 그래서 2번의 입장에서는 이 공간을 채워야 돼. 그래서 뭐 얘를 왼쪽으로 당겨야 돼. 1번은 아래쪽으로 내려와야 되고 2번은 뭐 왼쪽으로 당겨야 되니까 그 사이에 절충안으로 뭐가 돼? 여기는 딱 여기 있는 경계점을 지날 때, 끝 경계점을 지날 때 우리가 뭐 1대1 대응이 된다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3번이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1대1 대응이 되려면 여기는 뭐 마이너스 1,5를 지나야 된다는 거지. 뭐 원래 있던 함수 fx가. 됐어? 자, fx라고 하는 건 뭐 x의 제곱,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k지. 얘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대입을 해버리면 되지. y가 뭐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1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되고 얘는 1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되니까 이거 계산 마이너스 3이잖아. 그래서 k는 얼마? 이항하면 8이 되지. 됐어? 따라서 k 값은 8. 그래서 뭐 여기는 꼭 요 점을 지나야 된다고. 됐지? 상수 k 값은 얼마? 8이라고. 됐나? 끝.